이 장. 고통이 필요하단 말인가? 비록 많은 그리스도인들에 의해 이 문제가 경시되는 경향이 있기는 하나 이 세상에 고통이 필요한 것이라는 것은 성경에 분명히 나타나 있다. 그렇다면 사랑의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왜 고통을 허락하신단 말인가? 어떤 경건한 남녀들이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고 또는 죄 없는 어떤 아이들이 평생을 불구로 지내는 것을 볼 때에 이와 같은 질문들이 얼마나 자주 반복되고 있는가. 하늘 아버지는 전능하시다. 예수님께서 저들을 동정하사 라고 성경에 기록되었다. 그분의 마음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을 친히 느끼신다. 그렇다면 왜, 무엇 때문에 고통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자들에게서 저들의 고통을 덜어주지 않는단 말인가? 이 질문을 생각하면서 사도 베드로는 말하기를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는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고 하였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 우리가 살고 있는 제약 세상 어디에나 고통이 만연해 있으며 그리스도인이라고 해도 그 고통에서 탈피할 수 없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통을 당하게 될 때에 이상히 여길 필요가 없다. 욥의 경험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가르치는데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산 사람이었으나 고통과 재난으로 시험을 받았다. 만약 그리스도인에게 고통이 없다고 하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고통에서 해방되기 위해 그리스도를 추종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 딸들은 고통 가운데 처하게 될 때 세상이 알지 못하는 힘의 근원을 가지고 있다. 그가 당하는 고통은 예수 그리스도께 연결되게 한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참으면, 즉 고통을 당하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요 라고 하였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일, 십이 절. 그리스도의 초대 제자들의 생애의 기록들을 살펴보면 저들은 고통으로 인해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고통과 박해 가운데서 즐거워하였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 우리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것은 그분께서 우리를 구속하기 위해 십자가에서 자신의 생명을 버리셨으며 우리가 하늘에 갈 수 있는 길을 열어 놓으셨기 때문이다. 그분께서 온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가 그분에게 주어졌다고 선언하셨다. 그렇기 때문에 고통을 통해서 이루어져야만 하는 거룩한 목적이 없었다고 하면 그분께서 그분의 자녀들에게 고통을 허락하실 리가 만무하다는 것은 명백한 일이다. 우리는 세상 종말이 가까이 이르고 구세주의 임하심이 가까울수록 박해와 시련과 증가되는 고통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다가오는 두려움과 공포로부터 일어선다는 것이 가능한 일인가? 성경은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고 하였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육 절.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두려움으로 인해 고통을 당할 필요가 있단 말인가? 우리는 지난 과거에 그리스도인들에게 임했던 고통과 순교의 죽음에 대해 읽어왔다. 그러나 진리를 위해서 저들이 그와 같은 두렵고 떨리는 고통과 순교의 죽음을 견딜 수 있는 은혜를 주님께서 저들에게 주셨다. 최후의 투쟁에서 원수는 더욱 크게 일할 것이다. 그러나 그분에게 충실히 하는 자들에게 힘을 주실 것이라는 것은 확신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지상 생애하시는 동안 당시 사람들을 깊이 동정하고 도와주신 것과 같이 오늘날, 오늘날 그분의 자녀들도 똑같이 사랑하고 동정하신다.
초대 제자들로 고난 가운데서 즐거워하게 했던 그 믿음이 십자가의 선한 병사로 어둠을 견디고 참게 할 것이다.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연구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들에게 시련과 고통을 당하도록 허락하시는 이유를 발견하게 될 것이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고통들은 죄의 결과로 온 것이기 때문에 고통은 우리로 하여금 죄의 사악한 본성을 이해하게 하고 그러한 죄악으로부터 해방되고자 갈망하게 해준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고통들은 죄의 결과로 온 것이기 때문에 고통은 우리로 하여금 죄의 사악한 본성을 이해하게 하고 그러한 죄악으로부터 해방되고자 갈망하게 해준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돕고 동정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같은 성정을 취하시고 인간이 당하는 슬픔과 고통에 익숙해지셨다는 것은 우리가 사랑으로 반응해야 한다는 것을 일깨워주며 그분께서 충실하게 돌보신다는 데 대한 우리의 신뢰감을 크게 해준다. 또한 우리로 그리스도와 같은 품성을 가지게 하여 하늘 왕국에 살 수 있는 적합한 자로 만들기 위해서 훈련시키는 방법으로서 고통과 고난을 사용하신다.